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두 아들에 관한 비유입니다. 아버지가 첫째 아들에게 이제 가서 이제 이렇게 요청을 하죠. 포도원에 가서 일할 것을 요청을 합니다. 그러자 첫째 아들은 가겠다고 이제 말은 하지만 나중에는 가지 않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께서 둘째 아들에게도 동일하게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할 것을 이제 요구를 합니다. 둘째 아들은 그 요구를 거부했지만 이제 나중에는 뉘우치고 가서 순종을 하게 되는 그런 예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아들은 잘 듣지만 실제로는 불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유대 지도자들이었고, 둘째 아들은 세속적이며 비율법적이었지만 회개한 세리, 창기 이러한 자들을 상징하는 그러한 어떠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위선적인 신앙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비록 잘못된 길에 있다 하더라도 이후 뉘우치고 회개하는 자가 천국 백성이 됨을 이제 말씀하시고 계신 거죠. 자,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세 가지 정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아버지와의 친밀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린아이는 싸우는 것부터 배우지 않습니다. 먼저 어린아이는 품에 안기는 것부터 배워야 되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품에 안기는 것부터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을 먼저 배워야 하는 거지, 신앙생활을 처음부터 혼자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것부터 배우는 것은 그렇게 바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얼마 가지 못해서 지쳐서 쓰러지죠. 여러분도 신앙을 시작하는 모든 분들은 하나님 은혜 안에서 거하는 법을, 품에 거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지, 교회 안에서 뭔가 하겠다고 하다 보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나중에 실족할 때가 많죠. 쓰러질 때가 많다는 겁니다. 사람은 정서적으로 어머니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볼 때 아버지를 좋아하던 시대에 부흥이 있었습니다. 국가나 사회적으로 좋은 아버지적인 요소를 가진 인물이 있을 때 그 사회는 안정적이고 평안을 누렸던 그런 어떠한 역사적인 기록들이 있습니다. 교회도 아버지 역할을 하는 그러한 어른이 있어야 합니다. 가정에서도 남편이 아버지 역할을 제대로 못하면은 아내도 문제가 생기고 자녀들도 어려움을 갖게 되죠. 병들게 되죠. 그러므로 바른 아버지 상이 회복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시대는 아버지와의 친밀감이 필요합니다. 아버지와의 친밀감이 상실되면은 두려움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에게 무언가를 아뢰지 못하고 또 함께 공유하지 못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부모님과 아버지와의 관계가 어떤지는 잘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부모님 또는 아버지에게 말을 하는 것들이 좀 불편한지, 대하는 게 어려운지, 아니면 자유로운지 한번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와의 친밀감이 상실되면은 많은 것을 아버지 안에서 누려야 할 평안과 쉼, 안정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거죠. 본문의 두 아들은 모두 아버지와의 친밀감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영어 번역본이나 이제 헬라어 원문에 보면은 첫째와 둘째가 이제 바뀌어 나옵니다. 우리 성경은 이제 첫째 아들이 이제 가겠습니다 하고 이제 안 가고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다른 어떤 번역본에 보면은 첫째 아들이 안 간다고 하고 이후에 돌이켜서 가고, 둘째 아들이 가겠습니다 했다가 안 가는 그렇게 성경에 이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글 번역본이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번역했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우리가 보는 한글 개역개정 번역본은 이제 첫째와 둘째를 이제 바꿔놨다는 데 있죠. 하지만 원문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조금 더 이제 분위기가 좀 이렇게 쉽게 잘 이해가 됩니다. 어떻게 보이냐면은 아버지가 이제 첫째에게 와서 포도원에 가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첫째가 아버지한테 싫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후에는 뉘우쳐서 이제 포도원에 가긴 했지만 아버지가 첫째한테 왔을 때는 첫째가 싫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둘째에게 찾아가는 겁니다. 둘째에게 찾아가서 둘째야, 네가 포도원에 좀 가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둘째는 네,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결국에는 둘째는 또 안 간다는 말이죠. 근데 영어본에 보면은 이제 헬라어 원문에도 보면은 영어본에는 sir이라고, 네 알겠습니다 sir, 영어로는 sir이고 원문에 보니까 퀴리에, 주여라는 어떤 표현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극존칭을 사용할 때 표현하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예 갈게요 아버지 하면서 굉장히 극존칭을 쓰면서 정말 갈 것 같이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둘째 아들은 안 간다는 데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은 첫째 아들도 둘째 아들도 아버지와의 어떤 친밀감은 그런 어떤 뭔가의 어떤 내적인 그런 어떤 공유하는 어떤 뭔가가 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아버지에 대해서 그런 어떤 마음들이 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사이의 어떤 친밀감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버지와 우리 사이에 여러분들 친밀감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여러분 사이에 친밀감이 존재합니까? 아니면 육신의 아버지와의 친밀감이 여러분들이 있습니까? 왜 우리는 아버지와 우리 사이에 친밀감이 있어야 할까요? 왜냐하면 아버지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친밀하지 않으면 아버지께 도움을 요청할 수 없게 되죠. 하나님 아버지와 왜 우리가 친밀해야 합니까? 동일하죠. 친밀하지 않으면 도움을 요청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기가 참 힘들어진다는 데 있죠. 요청할 때 응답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일이 안 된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움 주시기를 원하고 또 그 도움은 외적인 기적과 더불어서 또 내적인 우리의 능력을 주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많이 탈진합니다. 근데 탈진의 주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시험이 계속 온다든지 나에게, 또 굉장히 오래 아프게 된다든지, 또 일이 계속적으로 안 풀리게 될 때, 그리고 내가 세운 계획이 자꾸만 이제 안 되고 무너질 때는 사람들은 탈진하게 되죠. 좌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탈진할 때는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없어질 때 탈진할 때가 많다는 거죠. 사실 외부적인 환경의 문제이기보다는 하나님과 친밀감이 사라질 때, 깨어져 있을 때는 우리가 쉽게 탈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외부적인 문제라기보다는 내적인 문제, 뿌리의 문제일 때가 너무 많습니다. 아버지와의 내적 친밀감이 유지될 때는 여러분 어떤 어려운 힘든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걸 견뎌내거든요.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내적인 친밀감이 없어질 때는 우리는 쉽게 무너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친밀감이 있을 때는 모든 일이 힘이 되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되지만, 친밀감이 없을 때는 그때는 모든 일이 짐이 되고 그리고 실패할 때가 많다는 거죠. 특별히 기도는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와의 친밀감을 높이고 아버지 품에 거하게 하는 그러한 유용한 도구가 된다는 거죠.
공동체 안에서도요, 친밀감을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 내 성도들이 서로 친밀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서로 가깝고 서로 함께 나누고 또 생각이 같고 또 서로를 위하고 그런 어떤 친밀하기를 여러분들을 축원합니다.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떡을 뗄 때 친밀감이 생기는 거죠. 이 예배의 장소, 또 이 기도의 장소, 찬양의 장소, 함께 교제의 장소가 우리에게 친밀감을 만들어내는 그런 중요한 장소입니다. 친밀한 교회가 부흥하죠. 친밀하지 않으면 부흥하지 못하죠. 남녀 관계도요, 친밀할 때 다른 사람이 중간에 끼어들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두 사람 관계가 친밀할 때 중간에 누가 어떤 사람이 이간질을 하더라도 그 이간질이 먹혀 들어가지 않는 것 아닙니까? 교회도 우리도 친밀할 때 사단이 끼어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구름 타고 오시지만 우스갯소리로 사단은 틈 타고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속에 틈이 있을 때, 친밀하지 못할 때 우리에게는 사단의 유혹에, 사단의 시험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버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유지하시고 또 교회의 성도들과 친밀함을 늘 유지하는 그런 어떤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좋은 하나님께서 주신 성품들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성품을 가지고 서로 좋은 친밀감들을 쌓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또 동시에 부모님과 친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부모님에게 늘 사랑을 나타내고 공경하고 또 이런 오늘이 이제 5월 11일이지만 또 부모님에게 어버이날에는 연락도 하고 또 그런 어떠한 것들을 잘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까지 여기 부모는 별로 없어서 자녀된 분들이 많기 때문에 먼저 부모에게 잘 공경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아버지는 이 두 아들에게 요청을 하지만 강요하지는 않았죠. 아버지의 요청에 대해서 두 아들은 스스로 결정할 따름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강요에 의해서 살게 하기보다는 스스로 여러분들이 체득해서 살게 합니다. 아, 이렇게 살아보니까 아버지 말이 맞았구나. 아, 그때 말을 듣는 게 좋았지. 그것을 스스로 체득을 통해서 알게 하신다는 거죠.
아버지는 두 아들에게 포도원에서 일을 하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강요가 아니라 그들에게 자유롭게 자유의지에 따라서 하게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는 싫다고 하고 하나는 하겠다고 하고 안 가고 이런 일들이 이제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그 아버지의 요청은 사실 아버지 자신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아들들을 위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 포도원은 나중에 그들의 유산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두 아들이 그 포도원을 잘 가꾸면은 나중에 그들이 풍성한 유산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을 깨닫게 되면은 아버지의 요청에 자유와 책임으로 우리는 순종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싱가포르에 가면은 주롱공원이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혹시 가보신 분은 여기 없죠? 저도 이제 가보진 않았는데요. 그 주롱공원은 아시아에서 가장 큰 새공원이라고 합니다. 모든 새들이 그곳에 다 모여 있고 또 그곳에는 600여 종의 한 9천여 마리의 새가 주롱공원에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한 2023년 2년 전에 그 주롱공원은 폐쇄가 되고 거기에 있던 새들은 다른 곳으로 옮겨졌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간에 이 주롱공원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가장 큰 새공원이었습니다. 근데 그곳에는 항상 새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새들을 쫓아내도 새들이 또 온다고 합니다. 그 자꾸만 새들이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새들이 그곳이 가장 좋은 곳인지를, 서식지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새들이 주롱공원에 왔다는 거죠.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을 알면은 또 그분의 자유를 알면은 그분을 떠나지 않게 되죠. 그분께 모여들게 되죠. 또 책임있게 행동하게 되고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품에 자원하여 거하게 되는 거죠. 사람들은 가장 좋은 곳, 매력 있는 곳, 사모하는 곳, 그곳으로 사람들이 발걸음을 옮기게 되죠. 교회는 예수님 때문에 오고 싶어져야 되는 곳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예배당에 오는 것이 마치 주롱공원에 새들이 오듯이 여러분들 이곳에 오기를 원하는 그런 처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품이 가장 좋은 것을 알기에 자원하여 올 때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강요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 예배 자리에 올 때 여러분의 의지를 가지고 자유롭게 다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누가 강요해서 너 오늘 교회 안 가면 큰일 나 이렇게 해서 온 분 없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화해서 와야 된다고 해서 <laughs> 온 분은 여기 아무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요하지 않으죠. 하지만 좋은 아들은 그 자유를 선하게 사용할 줄 안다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성도들이 그런 어떤 선한 아들과 같이 되어서 아버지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또 교회를 만들고 세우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현재의 위치보다 방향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31절인데요. 31절 말씀 우리 함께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아멘. 구약 성경에 보면은 사울과 다윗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과 다윗의 죄를 비교하면은 사울보다 다윗이 더 악한 죄를 지은 것 같이 보입니다. 사울의 죄는 제사를 마음대로 드린 거죠. 또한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다윗을 죽이려 했던 것이 그의 죄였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유부녀와 간음을 하고 심지어 그의 남편이자 충직한 신하였던 우리아를 살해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사울보다 다윗이 더 형법적으로는 죄가 더 크고 무게가 무겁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성경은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고 사울에 대해서는 하나님을 버린 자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사울의 마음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갖지 못하고 떠나 있었고, 다윗의 마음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께 향해 있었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현재의 위치를 가지고 사람을 판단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 현재의 위치가 아니라 그 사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방향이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세리와 창기들을 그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라고 이야기하셨을 때는 분명 그들이 현재 있는 위치 때문에 말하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그들이 향하고 있는 그들의 마음 중심이 어디로 향하고 있었는지를 주님은 보셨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너희들보다 먼저 들어갈 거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사람들은 지금 누가 더 깨끗한지, 누가 더 잘 믿는지, 누가 뭔가를 더 잘하는지, 누가 더 선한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무게중심을 둡니다. 그리고 그것보다는 그 사람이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망각할 때가 많다는 거죠.
현재 위치로 보면은 사실 세리나 창기는 소망이 없는 자들이죠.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들이 천국에 먼저 들어간 이유가 그들의 마음의 방향이 어디에 있는지, 그들의 의지가 어디에 있는지를 주님께서는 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거룩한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의 뜻 반대로 계속하고 있었다는 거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열차를 바꿔 타는 거죠. 어떤 열차를 바꿔 타는 겁니까? 세속의 열차에서 구원 열차로 바꿔 타는 것 아닙니까? 세속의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곳에 애통해하며 정말 하나님 앞에서 더 나아가기를 힘쓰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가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반면에 거룩한 자리에 있더라도 세속을 향해서 나아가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있지만 온갖 생각들은 세상에 빠져 있습니다. 세상의 욕심, 세상의 필요, 내가 세상에서 즐기고 원하는 쾌락, 그 안에서 그 방향이 그 세속에 맞춰져 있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들의 종착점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있는 현재의 위치보다 내가 어디로 가야 할 건가, 나의 방향성이 중요하죠. 지금 우리는 다 연약하고 부족하죠. 하지만 우리가 어떠한 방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느냐, 우리가 결단할 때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창기들을 보고 너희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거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현재 우리의 자리는 여러분 초라할 수 있습니다. 부족하죠. 많은 것이 미흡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대한 어떤 하나님께 간구의 제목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있는 자리, 위치를 따지기보다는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향성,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경향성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떠한 방향으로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마지막을 완전히 역전시키시고 변화시킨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의 방향이 주께 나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되기를 여러분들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말씀을 통하여서 저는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와 영적인 친밀감을 유지해야 한다. 그럴 때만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담대히 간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 있게 기도할 수가 있게 되고, 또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있을 때에 여러분들이 어려운 시련 가운데서 견딜 수 있는 내적인 능력을 소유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아버지 품에 자원하여 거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자원해서 그 모든 것들을 순종할 때 풍성한 유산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현재 우리의 모습보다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소망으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